주전 오백팔십칠 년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멸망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땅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 이방 땅에서 칠십 년 넘게 오랜 세월을 살게 되었어요. 그러는 사이에 이제 이 바벨론 제국이 무너지고 페르시아, 우리 성경에는 바사 왕국으로 표현이 되는데 이 페르시아 왕국이 이제 제국으로 우뚝 서게 됩니다. 그리고 고레스 왕은 선정을 베풀게 되니 모든 족속들이 원하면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도 좋다, 이와 같은 선정을 베풀어요. 이와 같은 모습은 하나님의 손길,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 고레스 왕에게 감동을 주시니 그곳에 자신들의 영적 센터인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일까지도 생각을 해주고 필요한 것을 대주겠다, 이 정도까지로 선정을 베푸니 그와 같은 하나님의 손길에 감격이 되고 기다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일어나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오늘 이 장의 내용이 바로 이 약속의 땅, 자신들의 고향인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고 더 그 선봉장으로 앞에 섰던 지도자들이 누구였는가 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명단을 작성하면서 제일 먼저는 지도자들이죠. 저들의 이름을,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절에 보니 스룹바벨 그리고 예수아의 이름이 제일 먼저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 스룹바벨은 다윗의 후손이에요. 정치적인 지도자로서 대표자의 모습으로, 유대의 총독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되고, 예수아는 이제 제사장의 후손으로서 영적인 지도자의 모습으로, 정치적인 그리고 종교적인 지도자의 모습으로 앞장서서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돌아간 자들의 숫자가 얼마나 되었는지 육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다. 그 외 남종과 여종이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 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하는 남녀가 이렇게 강조되어지고 있는 내용은 바로 성전 예배를 강조하기 위하여 레위 지파 중에 찬송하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다 합치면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인데 약 오만 명이 일 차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들을 가리켜서 제일 차 포로 귀환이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바벨론으로 잡혀간 지 오십 년 만에 이루어졌어요. 주전 오백삼십칠 년에 이루어졌습니다. 이후 이 차 포로 귀환이 또 이루어지게 되니 주전 사백오십팔 년에 그때의 지도자가 누구였느냐? 바로 이 성경의 이름으로 되어 있는 에스라. 에스라가 이제 제이 차 포로 귀환 때 지도자로 이 일을 인도합니다. 그것이 이제 주전 사백오십팔 년에 이루어지는데 그때 천칠백오십사 명이 또 돌아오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귀환이 있었는데 주전 사백사십사 년, 외우기 쉽죠? 사사사. 이 삼 차 포로 귀환이 있게 되는데 그때의 지도자는 누구였느냐? 여러분 아시는 대로 느헤미야가 이제 지도자가 되어 제삼 차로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그 숫자가 기록이 없어요. 몇 명이나 돌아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 에스더 왕비, 여러분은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벤족 민족들을 구해내는 이 역사는 그러면 언제 이 포로 기간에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을 우리가 갖게 됩니다. 이는 주전 사백칠십팔 년에 이 에스더가 유대인인데 왕비로 이렇게 발탁되면서 그 사건이 일어났죠. 여러분이 에스더에 기록된 사건들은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에스라서, 에스라서 육 장과 칠 장 사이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금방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 에스라서, 느헤미야서, 에스더서 같은 기간에 내용을 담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금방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포로 기간에도 역사하셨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사십 년을 보내지만 이곳으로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 가더라도 주의 도우심이, 돌보심이 항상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지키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나그네의 모습으로 이 땅에 살아가요. 여러분, 고향에 계속 머물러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더군다나 이 산업시대에 우리 이사를 자주 하지만 어느 곳에 있든지 주께서 돌보시고 주의 역사를 이루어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에스라서, 에스더서, 느헤미야서 같은 페르시아 이 제국 시대에 있었던 일인데, 그러면 또 여러분의 마음에 다니엘은 또 언제 있었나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다니엘은 그 이전 왕국이었던 바벨론 왕국, 바벨론 왕국 시절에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사자굴에 들어갔으나 하나님께서 보호하신 이 다니엘의 역사는 훨씬 그 이전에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역사서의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와 같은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우리가 에스라서, 느헤미야서, 에스더서, 다니엘서, 또 에스겔서 우리가 그렇게 읽어가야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영적 교훈, 또 적용 부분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돌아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돌아갔다, 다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이 페르시아 그 선정을 베푸는 나라에서 그냥 살아도 좋을 것 같은데 돌아가고자 했던 이유가 있었어요. 첫째, 자신들의 고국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 약속의 땅이에요. 아브라함 믿음의 선조, 그에게 약속하셨던 약속의 땅 모리아 산상, 그 후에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졌던 그곳. 그런데 여러분, 현실은 어떠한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루살렘은 폐허가 되었어요. 성전도 무너지고 성벽도 무너졌습니다. 그곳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인지. 여러분, 오십 년이라는 세월 속에 그곳을 상상을 해도 대충은 알겠지요. 폐허가 된 도시. 그러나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그곳은 폐허가 되고 문명도 사라진 반면에 이 페르시아라고 하는 이 나라는 여러분, 유프라테스와 티그리스강 유역의 비옥한 초생달 지역에 문명이 발생한 너무나 비옥한 지역이죠. 바벨론의 정치적인 압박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었다면 이제는 고레스 왕이 등장하면서 저들에게 선정을 베푸니 그야말로 그야말로 최고의 살만한 곳임에도 불구하고 돌아가는 자가 있는가 하면 그곳에 머물러 있는 자가 있어요. 여러분, 당시에 바벨론에 살고 있었던 유대인의 숫자가 얼마나 되었는가? 역사가의 연구에 의하면 백만 명 정도가 살고 있었다 그랬어요. 그런데 제일 차 포로 귀환으로 돌아간 자들은 몇 명이라고 그랬어요? 약 오만 명에 불과하다. 그러니 지극히 적은 숫자 아니겠습니까? 돌아가는 그 길은 천사백 킬로미터나 돼요. 그 길이 쉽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해야 돼요. 집도 지어야 하겠습니다마는 이제 먹고 살아야 할 터전, 밭을 또한 새롭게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땀을 흘려야 되는지 몰라요. 이 어려운 상황에서 저들이 돌아가고자 하는, 많지 않지만 돌아가고자 하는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는 사람들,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 교훈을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정하신 약속의 땅, 조상들의 땅, 흔적들이 남아있는 그와 같은 고국입니다. 또한 다른 민족 왕국들의 제재와 지배 속에서 살기를 원치 아니하는 자주적인 나라를 세울 수 있겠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세울 수 있겠다. 이와 같은 마음으로 이스라엘의 귀환의 꿈을 꾸며 그발강가에서 그들은 울었다 그랬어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이유가 있으니 그것은 전장인 일 장 오 절로부터 에스라서의 기록의 목적이 기록되어 있는데, 여러분 일 장 오 절을 찾아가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오 절입니다. 시작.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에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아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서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전 제사를 중요시 여겼던 저들, 그러므로 그 제사를 받고 응답의 역사를 누리시는 하나님, 짓는 죄를 회개하기 위하여 짐승 피제사를 드리며 자신의 마음을 정결케 하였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자, 이와 같은 성전 제사의 모습이 그리워서 다시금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는 자들은 돌아가고자 했던 것이, 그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아주 단호한 이 신앙 중심의 모습, 이 민족적 특성, 이 신앙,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이 서구 유럽 사회에서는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통해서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이 아시안 국가에서는 도무지 찾기가 어려운 모습이죠. 여러분, 일제 강점기 때에 정치적인 압박을 받으니 만주로 상하이로 이주해서 살아가는 그와 같은 모습은 있었어요. 그런가 하면은 좀 더 평안하고 안락하게 살기 위하여 미국으로, 카나다로, 호주로, 뉴질랜드로 이민 가는 잘 살기 위한 목적의 이민자들의 모습도 있었어요. 그러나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하나님 중심으로 자유로운 예배, 이곳을 위하여 나라를 떠나겠다, 고향을 떠나겠다, 이와 같은 모습은 참 찾기가 없지요? 뭐 없어요. 그런데 영국에서 퓨리탄들의 모습은, 청교도의 신앙은 자신들의 신앙을 억압하고 박해를 하게 되니 네덜란드로 이주를 하고, 또 네덜란드에서 메이플라워호라고 하는 이 배를 타고 새로운 신대륙 아닙니까? 무엇이 거기 보입니까? 아무것도 알지 못해요. 미지의 나라. 그러나 플리머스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해서 그 첫 해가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러는 가운데 첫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는, 여러분, 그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미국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나라를 성경에 손을 얹고 헌법으로 정하여 이 시대 최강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으니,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그야말로 어떠한 모습이냐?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에 비교하여 볼 때에 좁은 길을 걷는 자들의 모습이다. 우리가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땅이 좋아서, 페르시아의 선정이 좋아서, 비옥한 그 땅 가운데 정책이 좋아서 그곳에 만약에 안주하며 살았었더라면, 여러분, 이스라엘의 성전이 재건되는 일도 없었을 것이요. 그런가 하면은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구원자로 이 땅에 강림하시는 예수님의 탄생은 또 어디에서 이루어질 것인지 그 축복의 역사가 그 땅에 나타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물론 이와 같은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되어지는 일이지만은 이처럼 자청하여 성전을 세우고 여호와를 섬기는 그 모습으로 내가 살아가리라, 그 먼 길을 떠나 좋은 곳을 떠나 귀향하고 돌아오는 자들에 의해서 시작이 되었다는 그 의미를 우리는 이 새벽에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적용해야 할 주제가 되기도 하는데요. 첫째, 하나님께서는 돌아온 사람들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성경에 그 이름들로 족보를 기록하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아니겠어요? 그 이름이 영원히 남아서 오고 오는 세대에 그의 후손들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의 새 예루살렘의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 바로 우리들도 스룹바벨의 이름과 예수아의 이름과 에스라의 이름과 느헤미야의 이름을 우리는 기억하며 하나님의 백성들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자, 이들은 신앙의 자유를 위하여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하여 길을 떠난 사람들이죠.
떠나기 위해서 포기해야 할 것들이 있었습니다. 가서 살게 될 예루살렘 오십 년의 세월 속에 얼마나 폐허가 되었는지 짐작도 했었을 것이에요. 그러나 그곳으로 가기 위해서 기꺼이 일어나서 떠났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을 가리켜 우리는 프론티어라고 그러죠. 개척자들이라고 말을 합니다. 성경의 언어로 표현하면 좁은 길을 걷는 자들이다. 그렇게 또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남들이 많이 찾는 길이 아니라 그 길이 협착하여 좁아서 찾는 사람들이 없는 그 길을 걸어가는 자들, 자원하여 가는 자들의 모습인데요. 오늘날로 말하면 편안한 곳에서 고생문이 뻔한 선교지로 떠나는 자들의 모습일 것이요. 자신이 가진 은사를 가지고 어려운 자들을 돕기 위하여 휴가를 반납하고 기꺼이 시간과 물질을 나누는 자들의 모습이 또 바로, 바로 그와 같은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나는 교회 옆에 있으리라 더 빨리 더 많이 그 시간으로 주를 섬기고 교회를 섬기겠다 생각하여 중직자의 직분을 맡고 있는 자들 가운데 교회 옆에 거처를 정하는 그와 같은 모습도 매 한 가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의 모습 가운데서 그와 같은 모습을 볼 때마다 참 마음도 숙연해지고 참 존경스럽습니다. 직장 중심으로 더 직장 가까이 갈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아요. 그런가 하면은 자녀 교육에 우선 순위를 두고 그래서 학군이 좋은 곳으로 갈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중직자로서 주의 몸된 교회에 더 빨리 더 많은 시간으로 주님을 섬기겠다 하여 그 모습으로 신앙생활하는 모습들, 여러분 그게 쉽습니까? 세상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에요. 그저 내 직장 가까운 곳 또는 내 자녀 학군이 좋은 곳, 그와 같은 곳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는 그와 같은 모습들 있습니다. 자, 그와 같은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생각을 가지실까요? 그래, 내가 네 수고를 안다, 네 헌신을 안다, 그렇게 생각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저는 이 시대의 교회의 지도자상의 모습을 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시대적 대세의 흐름에 휩쓸려 떠내려가지 아니하고 성경의 말씀대로 믿음의 선조들이 보여준 참 목자상의 모습을 견지하고 지탱하고 인내하며 이루어가며 절제하며 이뤄나갈 수 있을까 하는 그 모습을 생각합니다. 그것이 늘 새벽 기도 제목이에요.
그 길은 분명 찾는 이 사람이 많지 않아 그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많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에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라면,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주님이 기뻐하시는 목자상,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교회를 건강하게, 이웃을 따뜻하게, 가정을 행복하게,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으로 설 수 있다면 그 길을 걸어가야 되지 않겠는가. 물론 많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을 추구하기 위하여 흐름 속에 떠내려가는 모습이 너무나 많으니 하나님께서 다시금 정신 차려 일으켜 세우시려고, 고난을 통해서 다시금 새롭게 세우시려고 하시는, 그런가 하면 어려운 때에 종교개혁 주일이 이제 눈앞에 다가왔어요. 그러니 그 모습을 위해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잠들어 있는 이 새벽을 깨우고 주 앞에 나오는 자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한국 교회 과거에 비하면 오늘날 십일조도 제대로 드리지 못하는 한국 교회 실상을 바라보면서, 우리 교회 십일조면 몇 명인 줄 아십니까? 출석 교인이라면 사십이 명이 새벽 기도에 나와야 돼요. 그런데 우리 교회가 오백 명이라 등록교인이라고 한다면 오십 명은 나와줘야 기도하는 교회라고 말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영적인 파워를 면면히 이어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새벽에 나오시는 여러분들을 보면은 얼마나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지 몰라요. 물론 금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내 기도 제목이 먼저 주 앞에 드려지겠으나 그렇다고 나라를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지 아니하겠습니까? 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이 길은 분명 좁은 길이 틀림이 없어요. 왜? 이 새벽에도 단잠을 일어나지 못하는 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그것입니다. 시대적인 대세의 거대한 흐름 속에 휩쓸려 떠내려가지 아니하고 나는 똑바로 서리라, 영적으로 서리라, 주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리라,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리라. 이와 같은 자들을 통하여 영적인 맥이 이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부르셨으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입니다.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어느 곳에서나 의인 열 사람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당하는 모습을 우리는 어디서나 볼 수 있어요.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일터도 마찬가지예요. 심지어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영적으로 이 어두운 시대에 내 스스로 자원하여 나는 돌아가리라. 오만 명이라고 그랬어요. 백만 명 중에 오만 명. 그들을 통하여 성전이 재건이 되어지고 주의 역사가 다시금 시작이 되어지는 그 역사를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자, 이 좁은 길을 걷는 그 길에 앞서가는 자들이 있다. 그 자들이 누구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돌아가는 자들 앞에 섰었던 그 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아요. 스룹바벨, 예수가 그래요. 그런가 하면 오늘 말씀의 이 절 말씀, 여러분 이 절 말씀에 보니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위해 길을 떠난 자들의 앞에 스룹바벨, 예수와 그 뒤에 누가 있어요? 느헤미야가 있어요. 그 뒤에 또 누가 있습니까? 스라야와 르엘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나를 세우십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앞에 서서 걸어가지 아니하면 뒤에 있는 사람은 어디로 가는지 알지를 못해요. 앞에서 누군가가 걸어갈 때 그 모습이 본이 되어서 나도 그 길을 걸어가리라 결심을 하고 다짐을 하고 쫓는 것 아니에요. 이 새벽에도 마찬가지예요. 말씀드렸습니다. 나 혼자 나와 기도하지 아니하고 아무개 권사님도 나오셨네. 아무개 장로님도 나오셨네. 그 모습을 보면서 서로 격려가 되고 힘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좁은 길을 갈 때에 누군가가 앞장서서 걸어가는 그 모습을 보고 뒤에서 쫓아오고 따라오면서 주의 나라가 그 면면이 이어져가는 모습을 바라보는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그와 같은 모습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앞장서는 거예요. 그 모습을 바라볼 때 우리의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인 표상, 내가 본받아야 할 존재, 롤모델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그러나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앞에 먼저 가시는 분이 계시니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멸시천대 조롱 다 받으시고 십자가에 물과 피를 다 쏟으시기까지 앞에 서서 걸어가시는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주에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주를 바라보시면서 그래, 주님이 먼저 저렇게 걸어가시는데 나도 그 길을 쫓아가야지. 그리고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뒤에서 또 믿음의 성도들이 쫓아오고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나가시는 그와 같은 모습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하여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이요. 그러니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지만, 십자가를 지고서도 하늘 찬송을 부를 수 있는 영성의 소유자, 영권의 소유자, 주님께서 반드시 사망에 쏘는 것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이 모습으로 시대를 이겨나가시고 이끌어나가시는 하나님의 성도가 다 되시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